안녕하세요, 코리아아그로입니다. 이 마늘 농사를 지으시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되지만 이 잎끝마름 증상도 굉장히 큰 문제인데요. 이렇게 마늘 잎마름 증상이 오면 대부분 잎마름병으로 판단하시고 이 관련된 약제를 사용하십니다. 하지만 잎마름병이 아닌 경우도 많은데요. 우선 마늘 잎마름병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면 우선 균에 의한 병 발생으로 포장 전체에 한 번에 발생되지 않고 번지는 느낌으로 발생합니다. 역시 다른 병과 마찬가지로 질소를 과용했을 때, 반대로 양분이 부족할 때도 잘 발생되고요. 특히 4월에서 5월 비가 많이 올 때 발생이 많습니다. 이 잎마름병은 단순히 잎끝이 마르는 증상이 아닌 처음에는 회백색의 작은 반점이 형성되고 병이 진전되면서 이 중앙 부위가 적갈색으로 변화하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이와 같이 병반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단순히 잎끝이 마른다고 무조건 잎마름병 약만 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마늘 잎끝이 마르는 증상의 원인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기본적으로 토양이 건조하거나 과습되면 양분의 흡수가 불량하고 또 뿌리가 손상되면서 잎끝이 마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잎끝 마름 증상은 가리나 칼슘 부족 증상이기도 한데요. 이 가리 흡수 부족은 토양의 건조, 과습, 그리고 석회비료를 과다 사용했을 때 발생하고, 이 칼슘 흡수 부족은 마찬가지로 토양의 건조, 과습과 함께 가리 비료를 과다 시비했을 때 발생합니다. 이 참고로 토양 해충 피해로도 잎끝이 마르게 되는데요. 이 토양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거나 적기 사용하지 않았을 때 발생하는데, 이 특히 미부숙 퇴비를 사용하시면 이 전용 약제를 사용하셔도 방제가 쉽지 않습니다. 꼭 완숙된 퇴비를 사용하시거나 퇴비 대신 더블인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잎끝마름 증상이 병해충 발생이 원인이 아니라면 양분 부족에 의한 결핍 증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오래된 잎이나 중간 잎이 잎끝이 마르는 경우는 가리 결핍이고, 또 어린 잎이나 새순의 잎끝이 마르기 시작하면 칼슘 결핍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어린 잎보다 늙은 잎 위주로 마늘의 잎끝이 말라 있습니다. 이 가리 결핍으로 예상이 되고요. 반대로 이 사진은 어린 잎의 잎끝이 말라서 칼슘 결핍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마늘 잎끝 마름 증상에 대한 대책을 알아보기 전에 발생이 많은 잎마름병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 종자 소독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이 봄비가 자주 오고 기온이 갑자기 높아지면 병 발생이 심해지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미리 전용약제로 예방적 방제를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늘 같은 경우에 질소질 공급이 많으면 병 발생이 많고 벌마늘이 생기지만, 그렇다고 질소 공급이 부족하면 내병성이 떨어져서 오히려 쉽게 병이 발생됩니다. 이 내병성 강화와 좋은 작황을 위해서 이 균형적인 양분 공급과 함께 비료 성분이 떨어지지 않도록 안정적인 질소 공급을 위해서 이 완효성 비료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웃거름으로 엔텍 하이그린을 권장드리는 이유입니다.
다음으로는 양분 부족에 의한 잎끝마름 증상 대책입니다. 최근 3년간 석회비료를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바짝만 시 석회 시비를 반드시 해야 하고요. 이 밑거름과 웃거름도 적기에 충분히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토양이 건조하면 양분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비가 오랜 기간 오지 않다면 따로 물을 관수해줍니다. 반대로 토양 과습 시에도 양분 흡수가 불량하기 때문에 물을 과다하게 주지 말고 배수로 정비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고온기가 되면 지온이 많이 올라가게 되므로 마찬가지로 양분 흡수가 불량해지는데요. 멀칭 위에 피복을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칼슘과 가리 부족으로 잎끝마름 증상이 많이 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우선 토양으로부터 양분이 잘 흡수해야 하지만 이 물을 공급하기 어렵거나 또 비가 많이 와서 과습되었을 때, 또 지온이 너무 높을 때, 또 토양 속 양분 균형이 맞지 않을 때는 이 엽면 시비로 양분을 보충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여러 가지 칼슘이나 가리가 함유된 자재를 엽면 시비하시면 되는데요. 저희 코리아그로는 칼슘 흡수 극대화를 위해서 캔마그와 신황제 시비를 권장드리고요. 또 가리 흡수와 함께 구크기 향상을 위해서는 액티브와 신황제 시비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신황제로 마늘이 좋아하는 유황을 공급해주면 내병성 강화와 함께 더 품질 좋은 마늘 수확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마늘 잎끝마름 증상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마늘 농사 대풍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